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속통합기획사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신속통합기획이 어떤 사업인지 그리고 절차와 진행 상황에 대해 함께 살펴보시죠. 우선 신속통합기획이 어떤 사업인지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존의 공공재개발은 공공이 시행자가 되어 사업을 주도했습니다. 반면 신속통합기획의 경우 개발 시행은 민간이 맡고 공공은 개발 가이드라인을 서포트하며 사업을 신속하게 진행하겠다는 의미입니다. 공공성과 민간의 사업성, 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는 것이 신속통합기획의 목표입니다. 그럼 어떻게 절차를 빠르게 단축시킬 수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존 정비구역 절차는 총 6단계로 주민 제안부터 정비구역 지정까지 약 5년의 사업기간이 필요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수정과 보완이 필요하면 다시 돌아가서 시작해야 했습니다. 이처럼 기존 정비구역 지정은 절차가 복잡하고 진행 과정에서 다양한 변수가 생기며 최소 5년 이상이 걸리는 프로젝트였습니다. 신속통합기획은 절차를 간소화하여 구역 지정 기간을 획기적으로 줄였습니다. 기존 42개월 이상 걸리던 절차를 14개월로 단축했습니다. 모든 절차를 생략하는 것은 아니며 사전 타당성 검토와 기본 생활권 등의 전반적인 항목을 포함해 통합과 간소화를 통해 구역 지정에 필요한 시간을 약 2년으로 단축하는 개념입니다. 추가로 다양한 도시계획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존 최고 35층이었던 높이 기준을 폐지하고 지역별 높이 기준에 맞춰 높이 규정을 세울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이종 주거지역을 공공기여 없이 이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조정하여 개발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역세권 주변을 고밀 개발하여 주택 공급을 확대할 수 있게 했고 전용 주거지역이나 경관지구 같은 정비 소외 지역의 규제도 완화했습니다. 세 번째 인센티브는 공공시설의 입체적 활용을 통해 사업 여건을 개선하고 기부 체납 시 주민들이 필요한 공공시설을 설치하도록 유도해 지역 생활 여건을 향상시키는 것입니다. 정부는 사업기간 단축을 위한 두 가지 구체적인 방안을 제시했는데요. 첫 번째는 정비사업 전담 특별분과위원회 운영입니다. 기존 도시계획위원회는 정례화되어 운영되었으나 정비사업을 전담하지 않고 도시계획 전체를 다루다 보니 심의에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정부는 정비사업만 전담하는 특별분과위원회를 신설하여 심의 속도를 높였습니다. 실제로 2024년 9월에 정비사업 전문가로 구성된 전담 분과가 정비사업과 관련된 안건만을 처리하여 이전보다 심의를 빠르게 진행했습니다.
두 번째는 통합심의입니다. 일반적으로 조합 설립 인가 후 사업 시행 인가를 받기 위해 건축심의, 교통심의, 환경심의를 모두 받아야 합니다. 이 각각의 심의 과정에서 단계별 위원회 간 의견 차이가 생길 수 있어 사업 진행에 혼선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또한 시간이 많이 소요되었죠. 이러한 문제를 최소화하기 위해 단계별 절차를 통합하여 심의하는 통합심의 절차를 도입했습니다. 건축, 교통, 환경심의를 통합으로 진행하여 위원회 간 의견 불일치 문제를 해결하고 시간을 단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신속통합기획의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사업에는 잡음과 갈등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첫 번째로 토지 등 소유자 25% 이상 또는 토지 면적의 50% 이상이 반대하면 입안이 취소됩니다. 두 번째로 단계별 처리 기한제를 도입하여 기한 내에 사업 절차를 진행하지 못할 경우 일반 재건축 사업 단지로 전환됩니다. 사업 지연으로 인해 과도한 공공기여를 요구받을 수 있습니다. 투기 방지 및 투자 유의점으로 첫째, 권리산정 기준일, 둘째, 건축 허가 제한, 셋째, 토지거래 허가 구역 지정이 있습니다. 사업 후보지 선정 요건 중 정량적 평가표에는 노후 동수, 노후 연면적, 과소필지, 접도율, 호수밀도, 반지하 주택 점수가 포함됩니다. 자양 3동 지역을 간단히 소개하겠습니다. 자양동은 광진구에 속하며 광진구는 1995년에 성동구에서 분구되어 신설된 구입니다. 동쪽과 남쪽은 한강을 사이에 두고 있으며 서쪽은 성동구, 동대문구와 접하고 북쪽은 중랑구와 경기 구리시와 접해 있습니다. 신속통합기획 재개발이 계획된 위치는 건대입구역에서 도보 약 8분에서 15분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해당 구역 주변 상권으로는 건대 상권과 구의역 상권이 있으며 전통시장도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대형 백화점, 이마트, 아산병원, 건국대학교 병원 등 생활 인프라도 모두 갖추어져 있습니다. 어린이 대공원, 뚝섬유원지, 한강공원 등 자연 친화적인 환경도 가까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지역은 더블 역세권으로 건대 입구역에는 2호선과 7호선이 연결되어 있어 강남, 서초, 중구, 종로구 등 핵심 업무지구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도로 교통은 강변북로를 통해 동부간선도로로 진입이 편리하며 청담대교와 올림픽대교를 통해 강남으로의 진입도 수월합니다.
이 지역에 영향을 미칠 호재로는 건대입구역 지구단위 계획과 동서울 현대화 사업이 있습니다. 서울시는 건대입구역 지구단위 계획을 올해 1월에 가결하여 지하 7층에서 지상 20층 규모로 업무시설 및 근린생활시설을 건축하며 교통 환경 및 주변 환경 개선을 추진 중입니다. 자양동 인근 구의동의 동서울터미널 현대화 사업은 40층 규모의 복합시설로 개발되는 대규모 프로젝트로 지하철 2호선과 터미널을 입체적으로 연결하여 광역교통 환승체계를 구축하고 인근 상권 확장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 명이 소유한 다세대 건물이 열세 개동에 달해 조합원이 최대 100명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추진위에서는 이를 공개하지 않아 분쟁의 여지가 있습니다. 비교 대상으로는 건대 입구 랜드마크인 더샵 스타시티, 인근 리모델링 추진 중인 자양 우성 1차 아파트, 그리고 주택정비사업 재개발 지역인 롯데캐슬 리버파크 시그니처가 있습니다. 더샵 스타시티는 사립초등학교 선호도가 높은 지역으로 실거주 만족도가 높고 전월세 매물이 거의 없어 집주인의 거주 비율이 높습니다. 여러 평형이 있으며 전세 매물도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이상으로 신속통합기획사업과 그 주변 지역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본 자료가 투자 전략 수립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